알겠어요? 그리고 니네 중에 이런 친구들 있어. 20살이 넘었으면 어릴 때는 몰라. 어릴 때는 아무튼 내가 배워야 되잖아. 세상이 어떻다는 건 모르고 다양한 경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모님의 어떤 얘기를 듣는다든가 그런 것들은 괜찮아. 나쁘지 않아. 세상의 경험에 대해서 알려주니까. 그러나 이제 20살이 넘은 어른이라면 세상에 대한 경험이나 기준을 내가 쌓으려고 이제 노력을 해야 돼. 중요한 게 사람들이 되게 웃긴 게 남의 기대에 부응하려는 어떤 심리가 있습니다. 이게 은연중에. 그래서 남의 기대대로 자꾸 살려고 해. 남의 기대대로. 근데 형이 다른 얘기를 해볼게. 자, 봐봐. 기대를 한다는 건 누가 나한테 기대를 한다는 거는 이건 사실 그 기대하는 사람의 이기를 위한 거야. 얘 이렇게 얘기할까? 네가 누군가한테 기대를 하고 있어. 그리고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 같아, 그 기대를. 이 기대라는 거는 내가 원하는 거야. 기대값이라고 표현하잖아, 수학에서도. 얻는 거, 무언가를 얻잖아. 이래서 기대값이 75%다 그러면 내가 얻을 확률이 한 75% 되는 거 아니야. 고1 수학 때 나오잖아. 그 확률할 때, 확통할 때. 뭐 아무튼 그렇다고 치자. 아, 기대라는 게 그런 거야. 기대라는 게 그런 거라고. 내가 얻을 거야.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한테 기대를 하잖아. 그럼 그 사람이 얻는 것보다 내가 얻는 게 중요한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는 남의 기대대로 살 필요가 전혀 없어, 사실은. 그게 다행스럽게 내가 원하는 대로 살다 보니까 그게 뭐 어떤 뭐 상황에 맞게 뭐 저 사람의 기대에 찼으면은 좋은 거지만 그 사람들의 기대에 못 맞췄다고 해서 내가 전혀 나쁜 게 아니라니까. 기대 자체가 그 사람의 이익이었기 때문에 내가 그걸 못했다고 전혀 슬퍼하거나 부응해야겠다고 압박을 주면서 살 이유가 전혀 없어. 알겠어? 그냥 또 한 가지, 니네가 정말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게 세상은 이제 더 이상 획일화되거나 평범한 거에 부르르 떨지 않아. 니네가 누군지를 확실히 알아야 돼. 내가 무엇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고, 내가 누군지, 과연 누구인지 계속 찾으려고 노력해야 돼. 그래서 20대, 30대는 솔직히 말해서 계속 해야 돼, 무언가를. 내가 끌리는 게 뭔지를 자꾸 찾아다녀봐. 내 열정을 뭐가 건들고 있는지. 그게 뭐가 될지 모르지. 각자 다르니까. 그렇지? 그럼 거기 도전하는 거 나쁘지 않아. 근데 형처럼 극단적으로 막 때려치고 도전하지 말고, 어? 같이 얹을 수 있는 거면 최대한 같이 얹으면서 도전해봐. 아주 중요한 거야. 20, 30대. 도전 정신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기력이 많이 딸려. <laughs> 기력이 좀 많이 딸려. 뭐 하면 할 수 있는 거지만 그래도 가장 어떤 충만한 호르몬을 갖고 있는 20, 30대 때 많이 해줘야 돼. 진짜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되돌릴 수 있는, 그러니까 리커버리 할 수 있는 시간이 돼. 20, 30대는. 물론 켄터키 프라이드.
KFC 영가 60살 넘어서 했잖아. 프랜차이즈 졸라 전 세계를 타고 저 미국 돌아다니면서 60대 넘어서 성공했잖아. 또 누구 있어? 강여망 있지. 강여망. 강태공 60 넘어서 씨, 주나라 맞습니까? 주나라에 저게 됐잖아. 재상이 됐잖아. 공부만 졸라 하다가 부인이 개지랄했지. 공부만 하고 일도 안 하고. 아, 그래서 해. 쉬, 나를 찾아올 인지, 나는 언젠가 될 남자야. 너 쉬, 낚시하는 거 뭐라고 하지 마. 강태공 된 거 아니야. 나중에 진짜 60살 넘어서 된 거 아니야. 이해 가냐?
예.
그런 게 있어야 돼. 자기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 이러려면 강한 의지가 있어야지. 근데 요거는 사람이 오면 살다 보면 항상 이렇게 막 흔들릴 수 있잖아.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야? 이 낙천과 긍정, 나를 이끌어주는 에너지. 비관적이면 아무것도 못하거든. 이해가? 꼭 하라고 하고 싶어. 그러니까 내가 열정이 땡기는 것들 있지. 그 당시에 나를 막 이끄는 게 있다고. 이런 건 안 돼. 그냥 그거나 한번 해볼까? 이게 가장 안 좋은 거야. 가장 안 좋은 거. 가장 안 좋은 거. 내가 끌리는 대로 이렇게 살다 보면 남의 기대나 뭐 그렇기 때문에 수동적으로 산다. 거기에 억눌려 산다. 이런 걸 할 이유가 없어. 내가 원하는 대로 살기 때문에. 내 열정에 끌려서 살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노력이라는 거는 자연스럽게 하게 돼. 왜냐면 열정 때문에 내가 정말 좋아서 하는 거거든. 계속 하게 돼. 그걸 남들은 노력하는 것처럼 볼 뿐이지. 그건 노력이 아닌데. 당연히 내가 좋아하니까 계속 하는 건데. 그렇게 살아야 돼. 알겠지? 그렇게 살면 완전 내가 완성돼. 점점점. 그럼 완전 나야.